A매치 기간 이후 다시 시작된 리그 경기입니다. 최근 유럽에 다시 코로나가 유행되면서 양성 반응을 보이는 선수들이 나오고 있는 만큼 경기 직전에 상세한 정보와 변동되는 라인업 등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 김상세에게 아래 링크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 링크로 문의주시면 이십사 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분데스리가 사 라운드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입니다. 호펜하임과 도르트문트의 대결입니다. 어, 호펜하임은요, 어, 최근 크라마리치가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어, 공격에서 상당히 좋은 시즌 초반입니다. 실점도 많지만 실점을 득점으로 만회하는 닥공 전술로 시즌을 시작하고 있는 호펜하임입니다. 음, 반면에 도르트문트는 어, 홈에서 경기력이 좋지만 원정만 가면 다소 경기력 기복이 심해지면서 수비수들의 아쉬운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공격에서는 여전히 홀란드가 어, 골잡이로서 최고의 컨디션을 보여주는 만큼 어, 원정에서 수비만 개선된다면 이번 시즌 상당히 좋은 성적이 기대되는 도르트문트입니다. 두 팀의 최근 맞대결을 보면 호펜하임 홈 기준 이 승 삼 무로 어, 호펜하임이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오 년 동안 호펜하임 원정만 가면 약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도르트문트인데요. 이번 시즌 출발이 나쁘지 않은 호펜하임이고 도르트문트의 공격력에 절대 뒤처지, 뒤처지지 않는 공격력을 가진 호펜하임이 음, 이번 경기 패배할 가능성은 상당히 낮아 보이는 매치업입니다. 호펜하임의 승 또는 무승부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요, 프라이부르크와 브레멘의 대결입니다. 프라이부르크는 매경기 실점을 하면서 수비진이 불안한 모습을 보이면서 기복 있는 시즌 출발이 좋지 않은 모습인데요. 공격에서도 대부분의 득점이 세트피스에서, 어, 세트피스 상황에서 나오는 만큼 음, 필드골이 많이 나오지 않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반면에 어, 브레멘은 상당히 공격적인 모습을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만큼 어, 실점도 꾸준히 하고 있는 모습은 아쉬운 브레멘인데요.
더 좋은 성적을 하기 위해서는 아, 공격에만 치중하기보단 수비도 어느 정도 다듬어야 할 브레멘이네요. 음, 두 팀의 최근 맞대결은요. 프라이부르크 홈 기준 일 승 일 무 삼 패로 아, 프라이부르크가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두 팀 모두 수비가 불안한 모습을 보이지만 확실한 장점인 공격을 갖고 있는 브레멘이 더 좋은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지난 시즌 후반부터 상당히 경기력이 올라온 브레멘이 상대 전적에서도 우위를 가져가는 만큼 이번 경기 음, 브레멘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헤르타 베를린과 슈투트가르트 대결입니다. 헤르타 베를린은 어, 헤트라, 아, 헤르타 베를린은 시즌 첫 승 이후에요. 음, 이 연패를 하는 동안 칠 실점을 기록하면서 상당히 수비진들이 계속해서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격에서는 계속해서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는 만큼 수비가 약한 팀 상대로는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어, 슈투트가르트는 승격팀 치고는 뭐 나쁘지 않은 경기력을 시즌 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좋은 경기력의 중심에서 아무래도 칼라치치, 어, 지난 시즌엔 득점력이 좋지 않았지만 이번 시즌 확실히 득점력이 오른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팀의 상승세에 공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두 팀의 최근 맞대결은요. 베를린 홈 기준 사 승 일 패로 어, 헤르타 베를린이 상당히 강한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즌 초 두 팀 모두 공격수들이 득점 찬스에서 확실하게 득점으로 마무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 역시도 수비보다는 공격에 치우친 두 팀의 전술 싸움이 펼쳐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승패보다는 음, 두 팀의 다득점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요. 어, 마인츠와 레버쿠젠의 대결입니다. 마인츠는 아, 개막 후 아직까지 승리를 기록하지 못하고 삼 연패에 빠져 있는데요. 특히 어, 삼 연패 기간 동안 십일 실점을 한 수비진은 정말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어, 대부분의 실점을 어, 세트피스 상황에서 하고 있는 만큼 또다시 경기 주도권을 빼앗긴다면 상대에게 많은 세트피스 상황을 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음, 반면에 레버쿠젠 역시 개막 후 모든 경기에서 어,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길 수 있는 경기력은 보여주고 있지만 어, 지난 시즌 음, 공격의 주축 역할을 했던 선수들의 이적으로 인해서 득점력이 상당히 아쉬운 모습을 보이면서 어, 무승부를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확실한 공격 찬스를 득점으로 마무리해줄 선수를 찾는 게 음, 레버쿠젠의 반등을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해 보이네요. 두 팀의 최근 맞대결은요. 어, 마인츠 홈 기준 이 승 삼 패로 마인츠가 약간 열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확실히 최근 수비진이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공격에서도 매끄럽지 못한 역할을 하고 있는 마인츠인 만큼 레버쿠젠이 충분히 음, 많은 공격 찬스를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에 상대했던 팀들보다는 확실히 수비수들의 빈틈이 많은 마인츠인 만큼 이번 경기 어, 레버쿠젠이 시즌 첫 승을 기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레버쿠젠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요, 아우크스부르크와 라이프치히입니다. 아우크스부르크는요, 어, 최근 음, 공격력은 아쉽지만 최근 세 경기에서 일 실점을 허용하면서 수비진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격 전술 자체는 아쉽지만 음, 공중볼에서의 우위를 바탕으로 한 그 공격 찬스에서 득점으로 마무리해주고 있는 아우크스부르크입니다. 반면에 라이프치히는요, 어, 이번 시즌에서도 아, 원정에서는 음, 홈만큼의 공격력이 나오지 않고 있는 모습이 아쉽습니다. 이번 시즌 베르너의 이적으로 인해 확실한 득점원으로 자리 잡은 어, 포르스베리가 상당히 좋은 득점력을 자랑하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도 포르스베리의 발끝이 상당히 중요해 보이는 라이프치히입니다. 음, 두 팀의 최근 맞대결은요, 아우크스부르크 홈 기준 일 승 삼 무 일 패로 어, 두 팀 상당히 팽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홈에서 도르트문트의 공격도 막아낸 아우크스부르크의 수비라면 라이프치히의 공격은 충분히 막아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I'm lost without you, yeah. I'm lost Without you.
라이프치히 역시 수비가 안정적인 만큼 아우크스부르크의 공격을 충분히 막아낼 가능성이 높은 만큼 이번 경기 많은 득점이 날 가능성이 적어 보이는 경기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 아, 저득점과 그리고 아, 무승부가 좋아 보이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빌레펠트와 바이에른 뮌헨입니다. 빌레펠트는요, 상당히 수비지향적인 축구를 보여주면서 어, 일 군에서 수비는 합격점을 보여주고 있지만 공격에서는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수비적인 모습만 보여주다 보니까 아직 공격에서는 일 부 리그에서 경쟁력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빌레펠트입니다. 반면에 어, 뮌헨은 어, 공격진들의 컨디션이 상당히 어, 좋습니다. 그런데 그에 비해 수비수들의 컨디션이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많은 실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격에서는요, 레반도프스키가 또다시 득점왕을 향해 득점포를 가동한 점은 상당히 좋은 소식인 뮌헨입니다. 음, 두 팀의 최근 맞대결은요, 빌레펠트 홈 기준 일 승 사 패로 빌레펠트가 아, 상당히 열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빌레펠트가 과연 수비적인 축구를 이번 뮌헨에서도 통할 수 있을지가 궁금하네요. 뮌헨의 공격력을 막기에는 빌레펠트의 수비진이 힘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최근 수비진이 불안한 뮌헨이지만 빌레펠트의 좋지 못한 공격력을 상대로 오랜만에 무실점 경기를 이번 라운드에서 보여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뮌헨이 일 군의 경기력이 무엇인지 이번 경기에서 보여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뮌헨의 대승을 추천드립니다. 자, 일곱 번째 경기는요, 아, 뮌헨글라바흐와 볼프스부르크의 대결입니다. 뮌헨글라드바흐는 어, 시즌 첫 승을 기록했지만 여전히 경기력의 기복이 심한 모습입니다. 아, 또한 매경기 실점을 하고 있는 만큼 지난 시즌에 비해서 수비수들의 부진이 아쉬운 이번 시즌입니다. 반면에 볼프스부르크는 개막 후 모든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수비는 좋지만 공격에서 너무나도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볼프스부르크입니다.
아, 세 경기에서 한 골만 기록하고 있는 공격진들의 부진이 상당히 심각해 보이는데요. 두 팀의 최근 맞대결은 아, 뮌헨글라드바흐 홈 기준 삼 승 이 패로 아, 뮌헨글라드바흐가 약 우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팀 모두 이번 시즌 경기력이 상당히 기복이 심한 모습입니다. 어, 뮌헨글라드바흐의 공격진들은요, 여전히 득점 찬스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어, 수비진이 좋은 볼프스부르크 상대로 득점을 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볼프스부르크 공격진 역시 뮌헨글라드바흐의 수비를 뚫어내기는 어려워 보이는 매첩입니다. 따라서 두 팀의 무승부와 그리고 저득점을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어, 여덟 번째 경기는요, 퀼른과 프랑크푸르트의 대결입니다. 퀼른은요, 어, 개막 후 세 경기에서 모두 패배를 기록하면서 상당히 아쉬운 경기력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격에서는요, 어, 안데르손을 중심으로 나쁘지는 않지만 음, 수비수들이 실점을 계속해서 많이 허용하고 있는 퀼른입니다. 반면에 프랑크푸르트는요, 개막 후 무패를 달리면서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 공격에서 도스트와 실바의 콤비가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시즌 초반입니다. 두 팀의 최근 맞대결은 어, 쾰른 홈 기준 삼 승 일 무 일 패로 어, 쾰른이 음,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 초반 출발만 보면 두 팀은 상당히 다른 출발을 보여주고 있고, 현재 프랑크푸르트의 공격진을 막기에 현재 퀼른의 수비 집중력은 상당히 힘들 것으로 보여지는 경기입니다. 따라서 상대 전적에서는 열세를 보여주고 있는 프랑크푸르트이지만 두 팀 현재 경기력이 상당히 큰 차이가 큰 만큼 프랑크푸르트의 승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라운드 마지막 경기입니다. 살케와 유니온 베를린의 대결입니다. 살케는 시즌 개막 후 모든 경기에서 패배를 당하고 있는데 그 기간 동안 일 득점 십오 실점으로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살케입니다. 아, 공수 모두 좀처럼 해결책이 나오지 않은 살케가 이번 시즌 상당히 불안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 유니온 베를린은요, 아, 직전 경기 대승으로 상당히 폼이 올라온 공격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잉바르트센의 득점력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두 경기에서 수비가 상당히 안정적인 모습을 찾은 유니온 베를린인 만큼 공격만 활약해준다면 이번 시즌 기대가 되는 모습입니다. 두 팀의 최근 맞대결은 살케 홈 기준 이 승 영 패로 어, 살케가 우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살케는 어, 이전 시즌에 보여준 살케와는 상당히 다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큰 반전을 만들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유니온 베를린의 최근 경기에서 보여준 공수 밸런스라면 직전 경기의, 직전 경기의 그 승리 기운을 이번 경기에서도 이어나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유니온 베를린입니다. 유니온 베를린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저 김상세도 시청하는 무료 스포츠 중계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